우리는 발버둥을 치고 있죠. 저도 발버둥을 치고 있습니다. 예수님 그 피가 한 방울 한 방울씩 페이지마다 다 떨어져 있다. 그걸 붙잡아야 된다. 하나님 얼마나 답답하실까요? 말을 해도 못 알아듣기 때문에. 똑같은 말을 천 번 했는데도 못 알아듣으면 어떻게 하나. <laughs> 그죠? 그 왜 천 번 하셨냐? 다른 건 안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르호보암 왕, 여로보암 왕, 솔로몬이 했던 거, 뭐 이스라엘 역사, 뭐 이런 거, 사도 바울 전도 경로, 그런 거 하나도 안 중요해요. 그 사람들이 생명 내놓고 얘기하려고 그랬던 그게 중요한 거죠. 주님이 구원하신다. 임마누엘 하나님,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. 그거잖아요. 하나님 나하고 함께 하신다. 내 방식대로 해석해가지고 나 막 아무렇게나 막 다 해도 하나님 함께 하신다. 그게 아니고, 내가 주님을 떠나서 죄인 됐던 그거를 주님 앞에 회개하고 주님 앞에 가면 예수님이 십자가 피로 나를 대속하시고 구원하신다. 이거예요. 너무너무 간단한 거예요. 우리는 막 갖다 붙여가지고 제 방에도 막 신학책 이만씩 막 두꺼운 거 막, 그 사실은요, 칠십, 팔십 퍼센트는 대부분 다 사람이 만들어낸 얘기다고. 아까 그 질량 보존의 법칙같이 그럴듯해요. 특정 범위 내에서 그럴듯한데 그게 다 맞는 얘기가 아니다 말이에요. 맞는 얘기는 주님의 복음, 주님이 우리를 구원하시는 계획, 이거죠. 너무너무 간단해요. 제가 시골 할머니들, 지금 할아버지들, 글 모르는 사람들도 글 모르는 사람이 어딨냐 한글 너무너무 쉬운데 한 다섯 명 정도한테는 지금까지 몇 달씩 복음 전했던 것 같아요. 쉬어보면은 글 모르는 그런 분들도 복음은 깨달을 수 있어요.